유럽 순방 중인 엔 공주가 이탈리아 로마에 방문했습니다. 공주를 아련하려는 각계각층 인사들의 행렬이 이어지는데, 오래 서 있으니 발이 아파 구두를 벗어보는 공주 중심을 잃고 아무 일 없다는 듯 품위어지, 다시 신어보려는데 쉽지 않습니다. 이런 구두가 인사하네요. 이때 수행원이 구두를 발견하고 눈치코치로 공주 품위 지키기 작전은 성공리에 마무리됩니다. 꽉찬 공식 일정을 소화해낸 공주. 수행 백작 앞에서는 푸념을 늘어놓는 아이의 모습입니다. 자기 전 내일 스케줄을 읊는 백작 부인. 왕실의 딱딱한 제약과 빡빡하게 반복되는 일정에 진력이 난 공주. 결국 폭발해버립니다. 수면제를 맞아도 제대로 잠에 들지 못하는 공주. 창밖에 밤 풍경을 구경하다가 궁 탈출을 시도합니다. 아싸. 때마침 서 있던 화물 차량을 타고 대사관 절을 유유히 빠져나옵니다. 로마의 밤거리는 활기가 넘치고 공주는 신이 납니다. 그런데 슬슬 수면제 효과가 나타나나요? 깜빡 잠들었던 공주는 정차 한 틈을 타서 하차합니다. 탈출은 성공했는데 잠이 쏟아져 큰일입니다. 비몽사몽 정신없네요. 지나가던 남자가 쓰러져 자고 있는 공주를 발견합니다. 공주라고는 상상도 못하고 야밤에 노숙하는 여자가 걱정됐는지 발을 떼지 못하는데. Hey, wake up. Thank you very much. 잠에 치에서도 습관적인 인사를 하는 공주 you know, who can't drink. <laughs> 택시를 태워 집에 보내려는 남자 집이 콜로세움일 리 없죠. 어쩔 수 없이 자신의 아파트로 데리고 가는 남자. 아파트에 도착할 때까지 깨어날 기미가 안 보이는 공주. 남자는 이 여자가 성가시지만 예쁘니까 봐주는 거겠죠. 방까지 어떻게 데리고 오긴 했지만 침대만은 사수하는 이 남자. 그런데 돌아와 보니 침대에서 자고 있는 공주. 쿵 소리에도 꿈쩍도 안 합니다. 야밤에 힘쓰게 만든 아가씨네요. 이 남자는 침대에서만 잘수 있나 봅니다. 한편 관계 당국은 공주가 사라진 소식을 극비에 붙이고 모든 일정을 전면 취소합니다. 남자는 로마에 파견 나온 미국 기자 조입니다. 오늘 오전에 옆에 있는 앤 공주와 인터뷰 일정이 있었습니다. 늦잠을 잔 조는 서둘러 출근하는데. 당당히 들어가서 공주와 인터뷰를 하고 오느라 늦었다고 거짓말하는 조. 하지만 통할 리 없죠. 신문을 본 조는 자신의 방에서 자고 있는 여자가 앤 공주란 걸 알게 됩니다. 잠시 머리를 굴리던 조. 저절로 굴러온 특종감을 놓칠 리 없죠. 국장과 딜을 성사시킵니다. 곧장 집으로 돌아온 조는 공주인지 다시 확인하는데 영락없이 엔공주입니다. 공주님 신기 불편하게 하면 안 되니까 원래 있던 침대로 옮기는 조. It was wonderful. 잠결에 주절되며 깨어난 공주, 잠에 확 달아난 공주는 자초지정을 묻고 상황 파악을 합니다. You, um... Bradley, Bradley. 공주 신분을 숨기고 말하는 앵공주, not... 어젯밤과 달리 친절을 보이는 조, 공주가 씻을 동안 동료 사진기자에게 사진 촬영을 요청하려는 조, 법인 섭외 는 실패 하고, 방 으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특 종감 을놓 치나요？그럴 리가요？마침 돈을 빌리 러되 돌아오 는 공주, I almost forgot. Can you lend me some money? I'll arrange for it to be back to you. 평소 머물던 궁을 벗어나 거리로 나온 공주, 모든 게 신기하고 즐겁습니다. 공주는 대사관으로 가지 않고 시장 구경을 합니다. 조도 몰래 따라갑니다. 공주는 구두를 벗고 평민들의 신발을 구입해 신고, 평민들의 삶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긴 머리카락도 커트합니다. Are you sure? yes. 공주를 기다리는 동안 관광원 아리에게 무리수를 던지는 조. I just borrow it, do you? 결국 도둑으로 오해만 받고 허탕칩니다. 커트를 끝낸 이발사는 공주의 미모를 칭찬하며 오늘 밤 선상 파티가 있다는 정보를 알려줍니다. 존은 계속 공주를 미행하며 말걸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선물인 줄 아는 공주 선물인 줄 아는 공주에게 우연을 가장하여 접근하는 조. It's you, or is it? Do you like it? Very much. So that was your mysterious appointment. Ran away last night from school. They gave me something last night to make me sleep. Oh, I see. I'd like to do just whatever I like the whole day long. Things like having a haircut. Yes, and I'd like to sit at a sidewalk cafe. It's great. 이렇게 조는 공주와 함께하며 비밀 취재를 시작합니다. Now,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Champagne, please. What he says. 당연히 거짓말하는 조. 그때 사진기자 어빙이 나타납니다. 공주와 인사를 나눈 어빙. 이유도 모르고 공격 당합니다. <laughs> 틀그머니 어빙을 안쪽으로 데리고 가는 조 어빙을 포섭하는 데 성공합니다. 라이터는 소형 카메라입니다. 콜로세움을 구경하러 가는 공주. 조가 잠시 운전대를 놓는 사이, 스쿠터를 운전할 줄 모르는 공주가 로마 시내를 폭주하며 난장판으로 만듭니다. 뒷일은 아주 일이고 아주 신났습니다. 어? 결국 경찰이 출동하고 경찰서에 잡혀온 엔공주, 제대로 일탈하는 날입니다. 존는 신원증명을 하며 스쿠터를 타고 결혼식을 하러 가는 길이었다는 거짓말로 풀려납니다. 이번에 볼 것은 진실의 입이네요. 두분 여기서 꽁냥대시면 안 됩니다. 어느덧 해가 저물고 공주는 이발사가 말해준 선상 파티에 왔습니다. 그런데 앵공주를 찾는 비밀 요원들이 있었습니다. 당국에서 보낸 요원들이지요. 자신을 찾는 줄도 모르고 황홀한 시간을 보내는 공주 다음 춤 상대는 파티에 와 있던 이발사. <목소리> 비밀 요원들은 포위망을 좁혀오고 공주에게 춤 신청까지 합니다. 공주도 이상함을 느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로맨틱했던 밤은 추격전으로 온데간데 없어집니다. 이 아수라장 속에서도 사진 찍는 어빙, 요원들을 피해 달아나는 두 사람 역시 한치 앞도 알수 없는 게 인생. 가설임 이이에에어어드는주주조함함탈 탈출에 성합합다다 어느새 두 사람의 r 음에 i 린 라이트가 켜 i 습니다 조의 옷을 빌려 o 고 젖은 옷이 마르 r r y 다리는 o 주 i 방송을 듣고 공주로서의 본분을 환기한 앵공주, 하지만 서로의 사랑을 확 인한 두 사람, 사랑을 깨닫고 그 동안의 거짓을 실토하고 싶은 조. 공주를 데려다 줍니다. 이제 진짜 작별할 시간. 사랑을 확인했는데 왜 다음을 기약할 수 없는지 서로 말하지 않지만 분명히 알고 있는 두 사람. 뜨거운 포옹을 하고 아쉬운 작별을 합니다. 멀어져 가는 공주를 보는 조의 눈에 참았던 눈물이 맺힙니다.

매일 먹던 우유와 크래커도 거절하고 투덜대던 아이의 모습에서 어른스러운 면모를 보여주는 앵공주. 하루 동안의 일탈과 사랑이 공주를 성장시켰습니다. 다음 날몇 시간 후면 앵공주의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어빈과 함께 참석한 조 취재진 속에서 조를 알아본 공주. 질의응답이 시작되고, 조화의 추억을 떠올리며 대답하는 공주. 다음은 포토타임, 라이터의 비밀을 알게 된 공주. 이후 기자들과 인사를 나눕니다. Thank you so very much. 조는 국장에게 특종기사 v 없다고 말하고 법인과도 없던 일로 미리 합의한 상태. 이어서 조인 인사를 나눈 공주. Joe Bradley, American Service. So happy, Mr. Bradley. 눈으로 작별을 고하는 두 사람. 그렇게 님은 갔습니다. 취재진들 모두 자리를 뜰 때까지 동그러니 혼자 남아있는 조, 한참을 서 있다 돌아서는 조를 마지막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인생이 항상 뜻대로 되진 않죠? 라는 조의 말처럼 살다 보면 인생에서 일 사랑, 인간관계 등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절망하고 무기력해지지 않고 슬기롭게 받아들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태도가 진짜 어른이 되는 과정 같습니다. 공주와 조가 슬프지만 이별을 담담히 받아들일 줄 아는 것처럼 말이죠. 영화 로마의 휴일이었습니다.